잘 나와? 수열이는? 종훈이는?
안 나오고.
안 나온 게 몇 번이야?
팔 다시 사 번.
팔 다시 사 번이 안 나와? 가자, 가보자. Y는 마이너스 루트 이엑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삼, y는 엠엑스. 그러면 못 꺼내면 이렇게 바뀔 거 아니야. 지금 정점이 빼기 삼 콤마 제로인 정점을 지나는 직선인 거야. 그럼 지금 시발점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지. 내려가는 그래프가 그려져, 안 그려져? 그려질 거라고. 이런 식으로. 맞아? 근데 얘는 정점 뭐를 지나? 마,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을 지나, 여기서. 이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가 어떻게? 만나도록이잖아? 만나도록이니까 이렇게 하나 일단 그려지지, 이렇게. 이 사이를 지나면 만나, 무조건. 만나. 이, 사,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가 하나 또 찾아지는 거야. 다 만나는 거야. 이제 요 점 P를 지나는 순간 일 번, 접하는 순간 이 번, 두 개로 풀면 되는 거야. 수열 이렇게 풀었어?
어, 그냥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일 때 기울기가 가장 크니까.
아, 최대값만 찾은 거야? 아, 만나도록 하는 최대값이야?
음,
아, M, 아예 범위를 구하라고 했더니 접한 것까지 찾아야 돼. 어, 이게 최대값만 구하라고 돼 있구나, 문제가. 최대값은 얘가 최대가 맞아. 어, 수연이 말, 말이 맞습니다. 아, 만나도록 하는 범위는 이, 이 경계점을 찾아야지. 접하는 순간까지. 이해되셨죠? 정리 오케이? 정리해봐. 조금 쉬었다가 대표 유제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갑시다. 마지막 역함수 구하는 거야. 그리고 이미 우리가 이차함수에서 일부분, 일부분 한번 했었던 것 같은데, 대표형 보고 y는 루트 x 빼기 일. 이 식이 정역을 구해보잖아. x가 일 이상. 치역을 구해보잖아. y가 영 이상인 거야. 얘는 f를 기준으로 정역, 치역을 조사한 거야. 역함수 입장에서는 정의역과 치역이 바뀐 관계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럼 y가 영 이상이면 정의역은 뭐? x가 영 이상. 정의역이 일 이상이니까 치역은 y가 일 이상이 될 수밖에 없다. 납득까지? 그 다음 이제 저 우리가 역함수를 구하기 위해 x는 뭐? y 빼기 일로 문자를 바꿀 수 있어. 그죠? 양변 제곱을 해야 돼. 그럼 x의 제곱은 y 빼기 일이 되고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찾아져. 플러스 일이 찾아져. 그치? 그럼 얘가 완벽하게 역함수가 아니라고. 왜냐면 어, 우리가 얘기했지만 이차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차 함수의 절반, 이차 함수의 절반이 바로 무리함수가 역함수가 될 수밖에 없어요. 모양. 그럼 우리가 이 새끼가 역함수인 건데 뭘 줘야 되냐? 범위를 줘야 돼. 역함수의 정의역 x가 영 이상이다. 그러니까 요 놈을 가지고 역함수의 정의역을 조사한 후 표현을 해줘야지만이 절반만 바로 뭐가 돼? 역함수가 된다 라는 거야. 그럼 거꾸로 이제 다시 한번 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사가 있고 x가 일 이하라는 조건을 준 거야. 이게 에프엑스야. 이번에는 역함수를 구하래. 그럼 이때는 어떻게 푸느냐? 마찬가지로 얘가 정의역이면 치역은 뭐가 되는지 볼까? 사 이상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역함수의 정의역과 치역이 뭐가 되느냐 하면 정의역은 x가 사 이상이 될 거고 치역은 y가 일 이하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돼. 그럼 이제 x와 y를 바꿔서 정리할 거야. x는 y 빼기 일의 제곱 플러스 사가 될 거고 넘어가서 y 빼기 일의 제곱이 x 빼기 사 이렇게 될 거고 y 빼기 일은 이제 풀마 루트 x 플러스 사가 될 거 아니야, 그죠? 여기서 이제 결정하는 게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뭘로 결정을 해야 되느냐? 예. 치역이 y가 일 이하가 만들어져야 되잖아, 그지? 그럼 플러스 해야 돼, 마이너스 해야 돼? 일 이하가 나오려면 치역이. 치역이 y가 일 이하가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려면 얘가 플러스 해야 돼, 마이너스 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돼. 그래서 y는 영이 된다 라고 풀어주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셨죠?
왜 저기가 왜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사로 되는 거예요?
어. 어디 있어?
루트 십.
오이, 미쳤다, 그지? 마이너스 사네, 그죠? 쏘리, 쏘리. 이렇게.
여기까지 이해갑니까? 돼요? 이렇게 해서 무리함수의 역함수는 이차함수의 절반, 이차함수 절반의 역함수는 무리함수가 된다 라는 사실이야. 아... 유제, 이쪽이 좀 더 중요한 내용들이 좀 있어서 유제 구 다시 삼 풀어보자. 유제 구 다시 삼, 구 다시 사를 다 풀어볼 거야.
자, 쌤이랑 풀어보자. 육십구 다시 삼도 잘 안 되지? 자, 에프엑스가 루트 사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인데 역함수의 두 교점 사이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 얘도 이제 증가함수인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나? 누구와의 교점을 갖고 풀면 돼? y equal x하고 교점을 풀면 되는 거야, 이제. 앞에서 했잖아, 우리. 함수에서. y equal x가 있으면 얘 시발점은 얼마야? 사분의 칠, 일이야. 무슨 가지? 사분의 칠, 일. 그럼 사분의 칠, 일이면 여기 어딘가 있겠죠. 이해가니? 무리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
이해가죠? 그럼 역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냐면 요 사분의 칠, 일과 대칭이 되는 y equal x가 대칭이 되죠. 일, 사분의 칠이 있을 거고 이 새끼를 꼭지점을 가진 이차 함수 중에 일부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교점이 어차피 y equal x하고 교점과 같은 거야. 그래서 그냥 루트 사 엑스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과 x의 두 근을 찾아버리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교점의 두 좌표가 되는 거야. 이해가요? 요 하나의 좌표를 a, 로 놓으면 얘가 알파, 알파가 되고 요 b를 베타, 베타라고 놓자. 편의상 알파 베타가 찾아지면 되는데 안 찾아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지저분해서 한번 해볼게. 사 엑스 빼기 칠이 x 빼기 일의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맞죠? 넘기고 제곱 때리면 얘가 넘어가자. x의 제곱, 제곱 빼기 육 엑스 그다음 플러스 팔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사, 이가 돼서 약분이, 그러니까 인수분해가 돼서 이, 이와 b가 사, 사가 찾아지긴 하는데, 자, 이렇게 풀기보다는 어떻게 풀 거냐면, 자봐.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잖아? 그럼 그 알파 베타가 바로 에이비의 x좌표인 거지. 맞죠? 이해가죠? 그럼 에이비의 길이가 A의 좌표는 알파 콤마 알파고 B의 좌표가 베타 콤마 베타가 만들어지고 이 새끼가 인수분해가 안 될 수도 있어. 뭐가 안 될 수 있다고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에 대해서는 에이비의 길이를 샬라콩 파파파의 알파 빼기 베타 제곱 알파 빼기 베타 제곱 이 곱하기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럼 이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로 바꿔서 이놈으로부터 알파 플러스 베타는 육, 알파 베타의 곱은 팔로 대입해서 풀면 훨씬 더 깔끔하게 풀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인수분해가 안 되더라도. 인수분해 될 때는 그냥 풀면 돼. 이해가죠? 어, 정리 좀 해봐. 유제 구 다시 사도 풀어봐.
총괄 테스트 다 보고 이게 얹어놓고 가. 쌤 없어도.
음,
아, 그리고 소율이는 고생했어.
네.
응. 학교 가서 열심히 하고. 금요일까지 숙제 다 해. 소율이도 미루지 말고 다 하고 영상 보내주는 거 보고 오답해.
네.
다 풀고 나서 카톡으로 금요일날 수업 전에 질문을 보내. 문자나 카톡으로. 알겠지? 그럼 선생님도 질문까지 같이 질문 받아줄게.
다섯 시.
응, 구 다시 다 풀어.
자, 봐봐. 역함수가 이 빼기 일을 지나면 이 함수는 누굴 지나? 얘를 지나겠지. x와 y를 바꾼 좌표를 지날 거야.
음,
그럼 이 값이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가요, 여러분?
네.
a는 팔이네요. 그래서 에프엑스가 루트 이엑스 플러스 팔이고요. 얘를 x라고 놓고 교점 풀면 돼, 안 풀면 돼? 아까처럼. 그지? 이해가죠? 어차피 함수와 역함수의 교점을 풀고 싶은 거잖아. 아니면 x의 교점을 풀면 되는 거야. 네. 이게 이 사실상 뭘 의미하냐면 f 역함수 이의 값이 빼기 이라는 뜻인 거고, 정리해서 쓰면 f 빼기 이가 이라는 거고, 그게 결국 이 얘기죠. f 빼기 이를 대입하면 돼. 이해되죠? 정리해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나머지 다 숙제로 풀어보도록 합니다. 저 이해 갔어요?
음.
응. 정리하시고 넘어가서 테스트 보도록 하자.